광명시 광명동의 한 아파트 단지 건설 현장입니다. 사천이백 세대가 넘는 초대형 단지로 지난해 분양 당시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가 십육억 원을 넘어섰습니다. 서울 강남 분양가에 버금간다는 논란이 있었지만 일 순위 청약 당시 이백삼십 대 일 경쟁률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최근엔 청약포기 두 가구에 대한 무순위 청약이 진행됐는데 천이십 명이 몰려 오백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며 또 한 번 고분양가 논란을 불식시켰습니다. 이천이십 년 천사백사십육만 원이었던 경기도 아파트 평균 분양가는 이천이십삼 년 천팔백만 원을 넘어섰고 지난해 이천만 원을 넘기며 오 년 사이 약 사십사 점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같은 기간 광명과 과천시는 두 배 넘게 오르며 분양가 상승을 주도했습니다. 집값은 오르지만 경기 지역 안에서의 양극화는 더 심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부동산원 매매가격 지수를 보면 도내 집값 상승률 상위 열 개 지역 가운데 아홉 곳이 경기 남부권으로 경기 북부는 구리시 단 한 곳만 올랐습니다. 정부가 다주택자 규제를 다시 꺼내들고 있지만 수요가 몰린 경기 남부 핵심 지역의 가격 상승을 꺾기엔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. 경기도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고착되고 있는 건 아닌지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.